예, 우리 주제 말씀 함께 돌아왔습니다. 시작. 의로우신 하나님의 판단.
의로우신 하나님의
한 번 더 시작.
의로우신 하나님의
의로우신 하나님의 판단. 아멘. 인류 역사가요. 아, 인류 역사가 시작된 이래 지금까지 사람들이 해온 일들은 사람을 구별하는 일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느 나라 민족이나 대개가 자기 중심적이고 다른 나라 사람들을 업신여기는 경향이 없지 않습니다. 가령 아, 독일 사람들은요, 자기는 게르만 민족으로서 세계에서 가장 우수한 민족이라고 자랑하면서 다른 민족들을 업신여긴 적이 있습니다. 또 일본 사람들은요, 자기들은 신국 백성, 어, 신이라는 것이 이제는 그 갓이거든요. 신국 백성이라고 해서 다른, 다른 나라 사람들과 전혀 구별된 백성이라고 선민의식이 있죠, 일본 사람들은. 또 중국은요, 말 그대로 중, 중국이라는 이 중자가 가운데 중자예요. 그래서 말 자체가 자기 나라는 세계 중심이라는 뜻으로 이 나라의 이름을 지었습니다. 우리 한국은 어떻습니까? 요사이는 그 상황이 많이 달라졌지만 예전에는 한국은요, 한국의 특색은 뭐냐? 이거 뭐예요? 예전에 그 한국 사람들은 칼라 사진을 찍은 거예요. 근데 어떻게 옷이 다 어때요? 하얗죠. 그래서 우리 한국 사람들, 외국 사람들이 뭐라고 불리냐면은 백의 민족. 예, 말 그대로 백색 옷을 입은 민족. 그래서 백의 민족이라고 불렀습니다. 아, 그래서 이 옷만 희게 입었다는 뜻이 아니라 우리 민족이 이렇게 어, 옷뿐만 아니라 깨끗이 산다. 예, 마음이 선하다, 깨끗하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로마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모든 인간을 두 부류로 나눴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율법을 받고 할례를 받아 하나님께로부터 선택함을 입었다고 믿는 사람들과 그렇지 않은 이방인으로 불렀어요. 그러니까 유대인과 이방인으로 그렇게 나눴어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할례를 받고 또 그 다음에 어, 또 자기들끼리 모여서 회당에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또 자기들만 구원받는다는 선민의식으로 가졌던 민족이 바로 유대인들이에요. 그 외에는 다 이방인들이에요. 그래서 헬라 사람들처럼 문화적으로 높은 수준에 있는 민족이라고 하더라도 역시 이들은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이방인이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당시 헬라 사람들, 이 헬라라는 것은 당시 그리스 로마 어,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당시는 그리스 로마의 시대였어요. 이 이스라엘뿐만 이스라엘도 마찬가지로 그리스 로마의 속국이었어요. 예. 우리가 어, 일본의 삼십육 도, 삼십육 년 동안 속국이었던 것처럼 당시 이스라엘도 그리스 로마의 속국이었습니다. 당시 헬라 사람들은 자기들 외 이외의 사람들을 다 미개인으로 여겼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렇게 낙심, 남은 판단하면서도 자기들의 우월성을 주장하고 남을 멸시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와 같은 인간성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이 장 일 절 말씀의 첫 마디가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라는 말씀입니다. 남을 판단하는 너희들아. 이렇게 볼 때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는데 판단하는 사람과 판단을 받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사실 인간은 모두가 판단하는 자들과 동시에 자기도 남에게 의해서 누군가에 의해서 판단을 받는 사람이죠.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칠 장 일 절 이 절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계속해서 삼 절이요. 시작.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아멘. 예수님은요, 인간의 관계, 그 판단의 문제에서 정확하게 찝어내신 거예요. 내 눈 속에 있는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보고 내 눈 속에 있는 들보는 어떻게 보지 않느냐 라는 말씀이죠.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사실 인간의 근본 성품을 분석해 보면 다른 사람을 칭찬하는 일에는 대개가 인색하고 관심이 적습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을 험담하고 판단하는 일에는 흥미가 있어하고 관심이 많은 것이 인간의 본능에 가깝습니다. 판단하지 않는 것 같이 보이지만 사실은 판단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자기는 어떻게 해서라도 판단받지 않으려고 하는 것이 또 인간입니다.
다른 사람이 하는 일에 대해서는 악평을 하면서도 자기는 전혀 잊어버리고 아무런 관심 없이 평범하게 지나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의 정치, 우리 한국의 정치를 보면 참 비슷해요. 남들은 막 비판해요. 근데 자기는 깨끗하다는 거예요. 자기 변호하기 바빠요. 정말 우리 대한민국이 선진화된 정치가 되려면 저는 그냥 참 어떻게 보면은 지금의 시대 한국 정치와 한국 민주주의가 한 단계 발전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할 수 없어요. 우리가 뽑아놨잖아요. 뽑아놨으니까 앞으로 임기가 있거든요. 임기가 있기 때문에 그 임기 동안은 어쩔 수 없는 거예요. 법적으로 보장돼 있어요. 때문에 우리는 그동안에 단련돼야 된다. 그동안에 우리는 성숙해져야 된다. 오늘 본문 로마서 이 장 삼 절 말씀 우리 함께 있습니다. 예, 시, 시작. 이런 일을 행하는 자를 판단하고도 같은 일을 행하는 사람아, 네가 하나님의 판단을 피할 줄로 생각하느냐. 아멘. 사실 하나님의 눈으로 본다면 별로 차이가 없는 일인데도 똑같은 인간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무엇인가 차이가 있는 것 같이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마음 깊은 곳에는 하나님의 심판을 어떻게 해서라도 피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또 중요한 것은 양심의 판단입니다. 우리는 나 자신의 판단을 받습니다. 양심이 우리를 판단해 줍니다. 양심의 판단이 다른 사람의 판단보다는 정확합니다. 그 까닭은 양심은 우리의 속을 보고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양심은 속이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양심의 판단은 우리의 생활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할 것은 우리 양심의 판단도 절대적으로 의로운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인간은 양심이 있어서 하나님을 찾는다. 인간은 양심이 있어서 도덕적으로 살 그러한 그 인간의 나침반이 있다. 그래서 인간은 양심에 의해서 살면 그렇게 어, 부도덕적으로 살 확률은 적어요. 그런데 여러분, 양심도, 양심의 판단은 우리의 생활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할 것은 우리 양심의 판단도 절대적으로 의로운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양심도 타락하고 왜곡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나침반은 그 바늘이 언제나 남과 북을 가리키죠. 그래서 나침반을 보고 우리가 그 지도를 보고 아, 여기 북이구나, 여기 남쪽이구나 해서 우리가 방향을 잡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그 옆에 쇠뭉치가 있어서 가까이 오면은 그 쇠뭉치가 있는 대로 바늘이 흔들려요. 그래서 나침반이 잘못된 남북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그 근처에는 그, 그 쇠뭉치가 없어야 돼요. 나침반 근처에는 쇳덩어리가 없어야 돼요. 쇠가 있으면은 잘못된 방향으로 나침반이 흔들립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양심의 바늘도 본래 옳은 것을 지향하게 만들어져 있지만 강한 물질의 욕심이 가까이 오게 될 때 그 영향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의 정욕의 욕심을, 정욕의 유혹을 강하게 받게 될 때 그 영향을 받아서 양심이 왜곡되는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옛날에 내려오는 말 가운데요, 황금은 흑사심이란 말이 있습니다. 이 뜻은, 뜻은요, 마음이 깨끗한 선비의 마음도 황금 앞에서는 검게 되기가 쉽다라는 거예요. 마음이 깨끗한 선비의 마음, 그 마음도 그 황금 앞에서는 마음이 검어진다. 그것이 황금은 흑사심이라는 말이라고 합니다. 물욕, 권세욕, 정욕, 지위욕, 명예욕 등 어떤 욕망이 강하게 부딪힐 때 이 양심의 바늘은 잘못 가리켜서 심지어 왜곡되어지기 쉽다라는 거예요. 예, 우리 양심이 물욕, 권세욕, 정욕, 지위욕, 명예욕으로 우리가 흔들린다는 거예요. 우리 양심이 흔들려서 방향을 잡아야 되는데 잘못된 방향으로 간다는 거예요. 나침반 근처에 쇳덩어리가 있어서 잘못된 방향, 방향을 가리키는 그 나침반처럼 우리의 양심도 이 여러 가지 욕망 때문에 잘못된 방향으로 가리킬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 사회현상을 가만히 볼 때 이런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 양심을 가리우고 물욕 때문에, 권세욕 때문에, 정욕 때문에, 지위욕 때문에, 명예욕 때문에 망가진 사람이 우리 주위에 얼마나 많아요. 저는 참 안타까운 사람들은 참 많습니다. 과거에 보면요, 우리가 이제는 이 과거에 보면은 참 인물이 좋아요. 대, 저 사람 참 대통령, 정치인 중에서도 대통령 하면 참 좋겠다. 그런 사람이 우리 주위에 과거에 많았어요. 예, 그래서 안희정 그 충남지사라든지, 예, 그 다음에 또 그 다음에 여러 사람이 있었어요. 그 다음에 또 전 돌아가신 서울시장 있잖아요. 서울시장 있잖아요. 그런 분들도 굉장히 명망이 높았습니다. 예. 이런 사람들 볼 때, 아, 그 사람 다음 대통령이면 참 좋겠다. 예, 정말 그 정치를 잘했거든요. 또 그 예를 들어서 그 이 치리도 잘했거든요. 뭐 그 충남도를 또 잘 했고, 또 그 다음에 서울도 좀 서울시장으로 또 잘했고, 두 번이나 임기를 연임하면서 잘했고, 그래서 아주 그 아주 참 좋았잖아요. 그래서 그대로 잘 관리했으면은 정말 지금 대통령이 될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이 욕망에 의해서 그 사람이 무너진 모습을 우리가 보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그런 사람이 한순간에 무너지고, 한순간에 나가, 나락에 떨어지고, 한순간에 자기 생명을 잃어, 그냥, 그냥 놔버리고, 이런 사람 보지 않았어요? 자, 이런 사람은 너무 안타깝지요. 자신의 욕망을 조절하지 못해서, 이기지 못해서 이렇게 무너지는 사람을 우리가 보지 않았습니까? 양심의 가책이 있는데도 거역하고 무시하면 종래는 화인 맞은 양심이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사람일수록 우리가 자기의 자기 조절의 능력, 양심의, 양심을 잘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이 갖춰야 돼요. 너무너무 안타까운 사람들이 있죠. 이런 인면수심이라는 말이 이, 어, 있습니다. 인면수심, 이, 이 인면수심의 뜻은 얼굴은 사람의 모습을 하였으나 마음은 짐승과 같다는 거예요. 얼굴은 사람의 모습이나 마음은 짐승이라는 거예요. 이건 뭐예요? 양심이 무너졌을 때 겉으로 살 때는 사, 사람으로 살아 마음은 짐승으로 산다는 거예요. 양심이 무너졌을 때, 양심의 방향을, 방향을 제대로 찾지 못할 때 그 사람의 얼굴은 사람의 모습을 하나 마음은 짐승으로 산다. 이렇게 되면 큰일인 것입니다. 그러니 옛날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도 양심의 가책을 받지 않았던 것입니다. 아돌프 히틀러나 아이만 같은 사람들이 유대인 육백만 명을 학살함에도 불구하고 양심의 가책을 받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모든 독재자들이 악한 일을 행할 때, 모든 과격분자들이 악한 일을 행할 때 그들의 양심이 이렇게 마비됨으로 악을 자, 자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양심의 판단에 대해서도 언제나 기억할 것은 양심의 판단에 순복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 판단을 거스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예배가 중요한 겁니다. 예배를 드림으로 양심의 판단을 잘, 이 양심의 나침반에 잘 돌아갈 수 있도록 그 주위의 것들을 다 치워야 된다는 거예요. 양심을 순수하게 잘 돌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이 양심이 예민해져야 그 양심의 판단대로 우리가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자꾸 우리 주위에 살목지 같은 것들이 붙어있으면 양심의 그 나침반이 제대로 작동하지 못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가장 의로운 판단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판단이에요. 내 양심의 판단이 제대로 작동, 작동하지 못할 때, 못한다고 느낄 때는 하나님의 판단을 우리가 들여다봐야 돼요. 하나님의 판단을 우리가 조력자로 가져야 된다.
왜입니까? 하나님은 사람의 겉만 보지 아니하시고 속까지 보시는 분이기 때문이에요. 사람의 행동만 보고 판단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동기까지 보시고 우리를 판단하십니다. 다윗 왕의 이야기를 아시죠? 다윗이 밧세바, 밧세바와 간음을 했습니다. 그는 그 죄를 가리지, 가리기 위해서 자기에게는 충신이요 밧세바에게는, 밧세바에게는 남편이 되는 우리아를 전장 최전선에 보내서 죽게 만들었어요. 간접 살인죄를 범했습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은 알지 못하니 인간으로서는 그를 판단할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러도, 그러고도 다윗의 마음이 태연했던 것을 보니 그 양심이 아마 화인 맞았을, 맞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하나님의 사람 나단을 다윗에게 보내주셨습니다. 나단이 이런 사람이 있다고 예를 들어 이야기했습니다. 그때 다윗이 노해서 그 사람에게 벌을 내리라고 했습니다. 근데 나단이 다윗을 가리켜서 당신이 그 사람이다, 그 사람입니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판단입니다. 그, 그때야 다윗이 제가 과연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습니다 라며 무릎을 꿇고 눈물을 흘리며 회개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또는 하나님의 말씀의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판단을 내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판단에 따라 옳게 살도록 힘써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은혜 받을 만한 때요, 지금 구원의 날입니다. 우리 가운데 억울한 일을 당한 분 계십니까? 세상에서는 억울할 수 있으나 하나님께서는 의로우신 판단을 하십니다. 그러므로 낙심하지 마시고 의로우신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판단해 주시고 내가 잘했다 잘못했다 말씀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양심과 하나님의 말씀과 일치하며 사시는 자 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인생에서 큰, 큰 후회가 없어요. 그리고 인생에서 잘못된 판단을 하지 않습니다. 내 양심과 하나님의 말씀을 잘 맞춰 살 때, 그때 우리의 인생을 나중에 다 어느 정도 인생을 살고 돌이켜볼 때 큰 후회되지 않는 삶을 살, 살게 될 줄 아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께 판단받을 때에 잘했다 칭찬되는 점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말씀을 사시면서 잠시 묵상으로 주여 한번 주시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님 감사합니다.